봐봐 얘들아. 자, 봅시다. 다시 빠른 속도로 얘기할 테니까 정리를 하는 거야, 머릿속으로. 가자. 자, 평행선이 있습니다. L선하고 M선이 평행하다. 이 평행선 안에 만들어진 삼각형을 비교하면 에이비씨하고 디비씨가 있는데 얘네들의 삼각형 두 개는 합동, 아니 합동이 아니라 넓이가 같다. 왜 같으냐? 뭘 공유하니까? 밑변을 공유하고 높이를 공유하니까 얘네들의 넓이는 같다. 그럼 합동이 되느냐? 합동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조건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 조건, 여기서는 조건이 없어. 합동 조건이. 넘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자, 사다리꼴을 그려놨어. 어, 평행선 위에 삼각형이 생겼네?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삼각형 비씨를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합동인데 오비씨를 같이 공유하고 있잖아. 그럼 양쪽에 나비 넥타이처럼 생긴 애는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문제는 디오씨 넓이를 구하라. 에이비씨 나오고 오비씨 나왔는데 어 나는 이거 구할 수 있는데요. 뭐 얘가 오야. 근데 합쳐서 팔이래. 그럼 얘가 삼이야. 그럼 얘가 뭐가 돼? 옆쪽에, 옆에 있는 애가 삼이 된다는 거지. 응? 이쪽으로 삼이 된다. 이런 문제도 나오고요. 또 요거 같은 경우는 똑같, 똑같지가 않죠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꼭대기에서만 만나는 거고 길이, 밑변의 길이의 비가 달라. 그거를 넓이의 비로 표현해라. 이렇게 문제가 나와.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결국 밑변의 길이의 비가 된다. 왜냐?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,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. 곱하기 높이 나누기가 똑같으니까 다 지워져서 n 대 n이 자체가 뭐가 된다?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된다. 이렇게 해서 외워주고요. 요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큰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사인데 에이비피 구해봐. 이것만 구하라는 거야. 그러면 뭉쳐져 있는 게 나왔으면 비례 배분으로 가야지. 전체를 삼 대 일로 쪼개야 돼. 그게 비례 배분이죠. 이십사 곱하기 삼 더하기 일분의 삼에 해당되는 넓이를 계산해서 풀면 되는 거야. 이게 있었고요. 또 여기는 자, 이렇게 평행선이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지금 빗금친 부분에 이 삼각형 에이씨디 삼각형과 같은 넓이는 에이씨이다. 왜? 에이씨를 공유하고 평행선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이야. 그 평행선 사이에 끼어 있는 거를 잘 봐야 돼. 그걸 가지고 이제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보려고 했어. 그랬더니 에이비씨디의 넓이는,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빗금친 에이씨디의 넓이의 합과 같더라. 그런데 이 빗금친 에이씨디의 넓이는 옆에 있는 에이씨이의 넓이와 같더라. 이렇게 바꿔치기 한 거야. 그랬더니 에이비씨와 에이씨이의 넓이를 합쳤더니 커다란 삼각형이 되더라. 그래서 사각형의 넓이는 밑 옆에 있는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로 대체될 수 있더라. 둘이 같은 애니까 얘가 나왔으면은 그냥 이 넓이 구할 때 얘를 구하면 되고, 얘가 나왔을 때는 이 넓이 구할 때는 어, 대체가 된다는 거지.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그냥 저절로 답이 된다는 거야. 알겠죠? 문제 속에 답이 숨어 있어. 알겠지, 영길아? 눌러줘.